최근에 저탄고단, 저탄고지 이런 말들이 유행인데요. 전문가들마다 조금씩 의견이 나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저탄고단, 즉 저탄수화물 고단백 식단을 추천드립니다. 저탄고단, 저탄고지 식단 모두 근본적인 다이어트 원리는 비슷합니다. 인체의 뇌와 근육은 평소에 주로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탄수화물 섭취를 최소화시켜서 체내에 포도당이 부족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 대신 지방을 태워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몸으로 전환을 시킨다 라는 목적을 지닌 식단이에요. 지방이 분해되며 생성되는 케톤체라는 물질을 포도당 대신 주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위한 노력인 것이죠. 단기간을 놓고 봤을 때 체중 감량 속도만을 비교한다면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단이 조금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많기는 해요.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고지방 식단이 중성지방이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심혈관 질환 발생 가능성을 높일 수 있고 뇌 인지 기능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서 저는 저탄고지 식단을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